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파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유튜브 촬영 장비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촬영 겸 라이브 스트리밍에 쓰고 있는 촬영 장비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짠! 요거는 제가 최근에 산 셀카봉이에요. 셀카봉 겸 삼각대인데요. 요게 벤로라고 하는 한국 회사에서 나온 건데 제가 요거 원 버전을 굉장히 잘 쓰고 있었어요. 두 개나 가지고 있었는데 모델명은 benro bk10 ii 모델이고요. 원래 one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무게랑 요런 게 많이 줄어가지고 나왔더라고요. 이게 무게가 원래 200g대에서 100g대로 줄었는데 이것저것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되게 체감이 크더라고요. 제가 직접 들어보니까 확실히 one에 비해서 엄청 많이 가벼워져가지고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 똑같은 거를 또 사가지고 일본 트랜스젠더 카논한테도 제가 선물로 하고 그랬어요. 이렇게 끝 위에는 볼 헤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서 쓸 수가 있고 스마트폰을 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뒤에는 거울이 달려 있어가지고 잘 안 보긴 하는데 거울 보면서 찍을 수도 있고요. 이게 길이가 꽤 많이 늘어나요. 길이가 약 얼마큼 늘어나더라? 이거는 적어드릴게요. <laughs> 길이도 꽤 길게 늘어나고요. 이렇게 셀카봉으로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를 피면은 삼각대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어가지고 리모컨으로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셀카봉 1에서는 이렇게 충전식으로 돼 있는 리모컨이었는데 무게 때문인지 요번에는 건전지 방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요거를 거의 안 쓰기 때문에 건전지 방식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케이스 같은 거를 씌운 상태로도 이렇게 끼울 수가 있고요. 지금 요거는 노트 9을 끼웠는데 이렇게 그리고 아이폰 10R인데 얘도 지금 케이스를 씌운 거예요. 조금 두꺼운 케이스를 씌웠는데에도 이렇게 잘 고정이 됩니다. 조금 아쉬웠던 점은 얘를 놓고 쓰면은 요게 스마트폰을 끼우면 괜찮았는데 무선 마이크까지 장착을 하니까 이게 무게를 지탱하지 못하고 조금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 겪었던 문제였는데요. 무게 지탱이 조금 아쉬웠네요. 보통 라이브를 하거나 핸드폰으로 촬영을 할 때는 저는 요것만 들고 다녀요. 짠! 두 번째는 스마트폰에 꽂는 조명이에요. 요걸 제가 몇 년 전에 친구들하고 같이 공동구매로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 한 8,000원 돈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비슷한 가격으로 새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조명은 일본 친구에게 선물로 줬고요. 요거는 똑같은 걸 찾아봤는데 이게 잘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충전 방식이 있고 건전지 방식이 있는데 저는 충전 방식을 좋아해가지고 충전 방식으로 샀고요. 건전지를 넣는 건 되게 많이 팔아요. 가격도 건전지를 넣는 게 한 3,000원대로 되게 저렴한 편인데 요렇게 배터리가 내장돼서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하는 요런 방식은 조금 찾기도 힘들고 가격대도 조금 있었거든요.
저는 아마 7,000원대인가 8,000원대에 샀던 것 같아요. 여기 뒤에 버튼이 있고요. 버튼을 누르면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이렇게 조절이 돼요. 제가 원래 쓰던 거는 버튼이 조금 튀어나와가지고 누르기가 쉬웠는데 얘는 다른 회사 제품인지 버튼이 약간 들어가 있어가지고 누르기가 조금 어렵네요. 이렇게 스마트폰에다 그냥 집게로 꼽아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요. 밤에 이게 좀 어두운 데서 찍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두운 실내 공간이나 이런 데서 되게 간편하게 얘를 조명을 쓸 수가 있어요. 사실 링 조명이라고 해가지고 눈동자에 링이 나오는 거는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되게 간편하게 집게로 딱 집어가지고 밝게 비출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이고 어두운 곳에서 키면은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아, 벌레 씨. 여기서만 기웃거리는 거야. 저는 야외에서 라이브 하실 때 요거 조명 강추해요, 진짜. 불필요하게 무슨 이렇게 구멍에다가 꽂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집게로 바로 집을 수가 있어서 정말 간단해요. 다음은 이제 여행을 가서 호텔에서 촬영을 한다든지 장비들을 챙겨가지고 촬영을 할 때 필요한 조명인데요. 짠! 링 조명이에요. 요건 이제 일본 친구 카논이 알려줘가지고 저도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은 꽤 큰 크기의 링 조명이고요. 이것도 사실은 눈동자에 이렇게 링 서클이 생기진 않아요. 눈동자에 동그라미가 나오려면은 카메라랑 거리가 있기 때문에 링 조명이 굉장히 커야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 링 조명으로는 눈동자에 동그라미가 생기긴 어렵고요. 그냥 가벼우면서 밝게 비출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전선이 굉장히 길게 돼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리모컨이 있고 그 다음 마지막은 USB 단자가 있어요. 선이 꽤 긴 편이어가지고 거리를 두고 쓸 수가 있고요. 아쉬운 점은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녀야 돼요. 자, 꼽았고요. 여기 보시면 먼저 파워 버튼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그다음 가운데는 바꾸는 버튼이에요. 전원을 켜볼게요. 전원이 이렇게 들어왔고요. 약간 여기 생김새가 앞에가 조금 이렇게 볼록하게 돼 있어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던데 제 거는 이렇게 조금 볼록 튀어나온 조명입니다. 전원을 켜시고요. 이게 밝기 조절도 돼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제일 밝게, 마이너스를 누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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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지고요. 그리고 불빛 색깔은 세 가지로 조절이 돼요.
이게 지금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텐데 노랑 색깔이고요. 이게 하얀 색깔, 이게 노랑과 하얀 중간 색깔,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조절이 돼요. 노랑, 하얀, 중간. 밝기 조절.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스마트폰을 끼우게끔 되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스마트폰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라이브를 하실 때 이렇게 고정을 시켜가지고 라이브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너무 근데 잘 움직이는데 좀? <laughs> 이렇게 막 흔들면은 흔들려. 그리고 밑에 이렇게 상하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요거 돌려가지고, 그죠? 요렇게 상하로는 조절이 되고요. 밑에는 일반 우리 삼각대 구멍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고정을 시키면 이제 스탠드에다가도 쉽게 끼울 수가 있어요. 일반적인 그 삼각대 구멍이에요. 이건 제가 야외에서는 안 써보고 그냥 실내에서 약간 보조 조명으로만 썼었는데요. 예를 들면 어디 여행 같은 데 갔을 때, 가까운 해외 갔을 때 호텔이 어둡잖아요. 그런 데서 이런 거 보조 조명으로 켜면은 되게 밝을 것 같아요. 은근히 실내가 어두운 곳이 많잖아요. 술집이라든지 그런 데서 이런 조명 켜갖고 찍으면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강추. 이게 가격이 30,000원대였는데 이게 중국 직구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구매를 했을 때에는 취소가 되더라고요. 재고가 없다는 이유로 취소가 돼가지고 다른 사이트에서 다시 구매를 하니까 성공을 했어요. 이게 아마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파는데 가격은 비슷했던 것 같아요. 30,000원대 후반 40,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 한국 사이트도 잘 찾아보시면 30,000원에서 40,000원 사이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튼튼한 삼각대까지 같이 왔어요. 그 삼각대까지 해가지고 30,000원대 중반에 구매를 했고요. 이게 근데 쉽게 팔지 않고 그 가격대에 파는 곳이 조금 찾기가 힘드시겠지만 잘 찾아보시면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짠! 마지막은 무선 마이크예요. 제가 이걸 살 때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가격이 꽤 비싼 편이어가지고 바로 로데에서 나온 무선 마이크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작고 컴팩트하고요. 무게도 가벼워요. 한쪽은 송신기, 한쪽은 수신기예요. 뒤에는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클립으로 되어 있고요. 두 개가 거의 비슷한 무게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송신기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액정이 있고 수신기에는 액정이 없고 불만 들어와요. 자, 일단은 송신기의 전원과 수신기의 전원을 켜볼게요. 송신기를 먼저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져요. 이렇게 로고가 나오고 액정이 표시가 됩니다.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배터리 잔량이랑 그리고 수신기가 켜졌는지 이런 정보들이 나와요. 그 다음에 수신기도 켜볼게요. 여기 보시면 파란 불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네, 연결이 되면 이렇게 와이파이 표시 같은 게 켜지고 여기 우측 하단에 보시면 볼륨이에요. 자, 수신기에서는 여기 위에가 이렇게 마이크가 있고 외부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양과 연결됐나, 그 다음에 전원 버튼, 되게 간단하게 돼 있고요. 송신기에는 이렇게 그냥 전원 버튼이랑 밑에 보시면 연결이 안 됐을 때 다시 누르는 버튼이랑 음량이 있어요. 음량은 총 3단계인데 보통 2단계로 쓰면 딱 맞더라고요. 자, 마이크를 이제 여기 카메라에다 연결해 볼게요. 자, 제가 지금 무선 마이크로 연결을 했는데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지금 볼륨 크기는 1단계예요. 1단계. 3단계 중에 1단계 볼륨 크기고요. 카메라랑 저랑 거리는 이렇게 손을 쭉 뻗으면은 딱 렌즈가 닿는 거리 정도? 한 딱 진짜 이 팔에서 팔 끝까지보다 한 한 뼘 정도 더 있는 정도 거리예요. 잘 들리시죠? 볼륨이 1단계라서 조금 작을 수도 있는데 또 조금 이따 키워볼게요. 제가 저 뒤에까지 가서 얼만큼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자국. 한 9발자국까지 지금 걸어왔거든요. 여기서 거리는 한 9발자국 정도 떨어졌고요. 여러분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카메라는 거의 안 보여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열심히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볼륨 1단계고요. 소리가 잘 들릴까요? 자, 1단계 볼륨이었고요. 주변이 좀 조용한 편이네요. 아까 전에는 매미도 울고 그랬는데. 자, 다음. 자, 이번에는 볼륨을 2단계로 올려봤어요. 갑자기 또 매미가 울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볼륨은 2단계입니다. 지금 마이크는 여기 정도 꽂혀 있고요. 윈드스크린을 장착하지 않았어요. 이게 윈드스크린이 들어있긴 한데 제가 장착을 하니까 너무 잘 빠지더라고요. 제가 장착을 잘 못하는 건지 윈드스크린이 너무 잘 빠져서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제가 볼 때 이거 꼈다고 하면은 거의 당일날 분실될 확률 100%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따로 팔지도 않고 따로 팔더라도 비쌀 것 같아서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지금 볼륨 2단계고요. 자, 볼륨 3단계로 한번 찍어볼게요. 볼륨 3단계 제가 해봤는데 되게 소리가 좀 지직거리고 조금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3단계는 정말 조용한 데서 찍거나 정말 조용한 데서 여러 사람이 찍을 때 마이크를 가운데 놓는다든지 그렇게만 찍어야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3단계까지 쓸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올려볼게요. 네, 지금이 네, 지금 이 볼륨 3단계까지 올렸어요. 최대치로 올렸는데요. 이렇게 그냥 평상시 말하는 대로 말하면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하더라고요. 네, 마이크는 계속 여기 위치에 있는데 이 정도로 말하면 좀 많이 시끄럽다고 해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장비들, 2019년 8월 기준으로 제가 쓰고 있는 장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볼 때는 이 무선 마이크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 찍을 때도 너무 좋고 또 라이브 할 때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비싸지만 이 마이크 진짜 강추하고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시작하시려는 분들 처음부터 이렇게 무리해서 비싼 장비를 쓰실 필요는 없지만 조금 욕심이 나신다면 이런 마이크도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떠실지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끝.